시청자 여러분, 김민규 선교사입니다. 어, 저는 오늘은 어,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구원에 이르는 길이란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할까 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이 구원이란 용어는 그 거의 기독교를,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구원에 대해서는 압니다. 저 불신자들이죠. 그만큼 구원은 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구원은 핵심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하나님의 그 섭리, 그 유일한 목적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구원에 적극적으로 마음을, 관심을 두고 구원에 대하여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아야 인간이 죄에서 놓임받고 어떻게 됩니까? 사후에 천국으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지 못하면 또 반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반드시 있는 영의 세계인 것입니다. 아무리 부인하고 부정해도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공기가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근데 있잖아요. 똑같아요. 있는데 없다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르는 길이 아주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너무나 쉽습니다. 이 쉬운 것을 안 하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 미워서 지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죄, 죄인이고 하나님께 회개를 안 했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아서 지옥에 가는, 그 죄가 그 사람을 지옥에 빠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서 회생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무자비하게 고통을 당하시고 대가를 치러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원 문제가 굉장히 우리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인간이 태어나서 구원 못 받으면 안 태어나는 게 낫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구원이 중요한 것입니다. 인간으로 나서 얼마나 살겠습니까? 살면 칠십여 또 팔십인 강건한 인생. 시편 말씀에 그렇지 않습니까? 칠십여 강건하면 팔십. 그리고 이제 우리는 죽음이 우리에게 닥칩니다. 죽은 다음에 구원 못 받으면 지-, 저, 지옥이요, 받으면 천국. 이것은 우리 기독교의 상당히 중요한 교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구원을 알아야 돼요. 그럼 구원의 길에 대해서 알-, 알아보겠습니다. 구원의 길은 어떻게 돼야 해요? 어떻게 해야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 누굴 믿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독생자 예수님을 믿어 의에 이르고. 자, 보십시오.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어야 돼. 독생자 예수님 믿고 어떻게 됩니까? 마음으로 믿어 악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반대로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을 때 의에 이르는 것입니다. 인간이. 또 여기서 잘 보세요. 중요해요. 입으로 시인하여. 마음으로 믿으면 안 돼요. 의에 이뤘다 해서 입으로 시인치 않으면 구원에 안 돼요. 이러지 못해요. 입으로 어떻게 시인합니까? 결심기도문 있죠. 우리 교회 가면은 하나님 아버지, 나요 어디서 와서 왜 삶이 어디로 가는지 몰랐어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립니다. 하나님 전 죄인입니다. 이렇게 결심기도문 있죠. 이거 해야 돼요. 하고 입으로 시인하여, 이게 중요한 게 salvation, 구원에 이르느니라. 간단하지요? 여러분. 마음에, 사람이 마음으로 하나님 믿고 또 누구 믿으라 했죠? 독생자 예수님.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예수는 뭐고 하나님 뭐예요? 이렇게 반문하실 분이 계실 거예요. 뭘 믿으라는 겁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예수요, 예수가 곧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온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해요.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거는 제가 따로 제가 말씀을 전해드릴게요. 삼위일체에 대해서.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거고 예수님을 믿는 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믿어야 돼요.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다 그러면 예수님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생각, 마음으로 믿었다 그러면 하나님 믿어. 덩달아 하나님도 믿는 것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예. 사람이 마음으로 이, 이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뭘 믿어야 되냐 도대체. 뭘 믿어? 의에 이르고. 이게 믿어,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거룩한 의에. 의에 이르는 것이에요. 악의 반대인 의, 즉 선에 이르고 의에 이르고 righteousness. 입으로 시인하여. 아까 결심기도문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 말씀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원에 이르는 길이 이렇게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 구원파나고 기타 이단들 보면은 구원관이 아주 잘못됐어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성서대로 우리는 해야 돼요. 성경 말씀에 벗어나면 이단 사이비요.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우리가 말씀 전하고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요 정통 기독교인인 것입니다. 십삼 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또 여기 나오네요. 구원을, 즉 뭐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나 누구든지. 구원에는 남녀노소 국적 나이가 없는 것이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다. 이게 뭐냐? 주의 이름을. 그것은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여기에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시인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입으로 시인하여, 이게 같은 말입니다. 구원을 받으리라. Salvation 여기도 나오죠? 예, 이렇게 오늘은 로마서 십 절 십삼 절 이렇게 묵상하시고, 구원을 받지 못한 분들, 이 방송을 계시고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빨리 로마서를 피고 결신 기도문을 하고 무릎 꿇고 예수님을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세요. 그럼 지금 구원이 이르는 거예요. 구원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대로 하면은 간단해요. 사람의 행위로 하고 뭐 내가 선한 일을 하고 돈을 많이 기부하고, 예?
뭐 못하고 뭐 못하고 행위로, 이거는 부질없는 거예요. 행위로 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구원은 예수님 하나님 이름으로 받는 거지, 뭘 해서 뭘 공로를 쌓고 이런 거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착한 사람은 좋지요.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고 하나님을 안 믿으면 그는 구원을 못 받아 지옥 가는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구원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알아봤고요. 어, 또 제가 음, 다음 시간에는요, 성삼위, 삼위일체에 관하여 여러분께 설교를 어, 이렇게 알기 쉽게 단순하게 짧은 시간에 어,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